오늘 본문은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흔한 균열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균열을 붙들고 다시 하나 되게 하는 힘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놀라운 처방을 내리게 하십니다. 그저 좋은 분위기 만들자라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우리에게 가르치시면서 교회의 일치와 성도의 성숙은 결국 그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다. 예수님을 본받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품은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들려주며 알게 하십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냐면요, 그리스도의 마음은 낮아짐으로 서로를 살리게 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오늘 바울을 통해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향한 아주 현실적인 권면을 들려주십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옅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2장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마음이요, 특별히 겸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겸손은 자신을 비하하는 태도에서 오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셔요. 겸손은 타인의 유익을 실제로 내 삶에 먼저 두는 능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나보다 남을 다 낮게 여기고 그를 좋게 하기 위해서 섬기고 나는 낮아진다? 죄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본능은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그 능력의 근거를 뭐라고 이야기해 주냐면 6절부터 8절까지 나오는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들려줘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높은 데서 명령하신 분이 아니고요, 우리 자리로 내려오시기까지 낮아지셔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은 결국 이 낮아짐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 자존감을 한 단계 낮추는 것. 내 권리를 조금 내려놓는 것. 내 말이 옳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는 것, 그 마음까지도 내려놓는 것. 그 내려놓음이 누군가를 살리고 공동체를 살린다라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13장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의 그 각을 세운 다툼에서 싸움을 피하려고 어떤 일을 택합니까? 좋은 땅 내가 먼저 선택해라. 자기의 권리를 내려놓습니다. 그 내려놓음이 관계를 살리고요, 약속을 보존하는 능력이 돼요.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장면, 묵묵히 그 일을 행하시고 나서 들려주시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그렇게 본을 보여주셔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리더십과 이 믿음 안에 있는 성도의 성숙이라는 것은요, 예수님 닮아가는 거잖아요. 이 섬김의 자세로 드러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을 살아가면서 관계가 껄끄러운 사람이 있습니까? 마음이 멀어진 믿음 안에 있는 누군가가 있습니까? 오늘 주님 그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한번 내려가 줄 수 없겠니? 네가 먼저 손 한번 내밀 수 없겠니? 그 낮아짐이 복음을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의 마음은요, 순종으로 하나님의 일하실 길을 열어놓는 도구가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빌립보서 2장의 말씀을 읽다 보면요, 바울을 통해서 이 겸손이란 걸 어떤 감정적인 영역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요. 어떤 분들은 구원을 쟁취하려고 해요. 누군가보다 경쟁적으로 그것마저도 빼앗아야 되고 내가 소유하는 것을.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바울을 통해서요, 구원의 열매를 삶으로 드러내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마음 가짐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삶에 드러나는 그 균형을 우리에게 잡게 하시는 말씀이 이어지는 13절 말씀. 우리 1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이 말씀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떤 분들이 읽으면 아, 그렇구나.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구나. 저것도 사야지. 이것도 누려야지. 분별하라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에요. 네 안에 진짜 소원이 뭐니? 소망하는 바가 뭐니? 하나님의 뜻을 읽고 구별하여 살아가는 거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말씀을 왜 읽고 왜 말씀을 듣습니까? 내 욕심인지 하나님의 계획인지 분별하려고. 이 말씀을 잘못 읽으면 내가 바라는 게 마치 다 하나님의 뜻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요. 말씀에 순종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단어는 순종이에요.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신다라는 거죠. 순종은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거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통로가 열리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하는 거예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고요? 그래서요, 우리는 13절까지 말씀만 보고 좋다, 내가 바라는 대로 살아야지 하거든요. 아니요. 전제 조건이고요. 14절 말씀이 결론이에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어떻게 하라고요? 14절 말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게 핵심입니다. 공동체를 갉아먹는 건요, 어떤 큰 이단의 세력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일상 속의 원망과 시비, 가시돋친 말 한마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순종이란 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거기 때문에 우리의 말의 결을 달리하라는 이야기고요. 관계의 온도를 바꿔내는 놀라운 능력이고요. 결국 교회의 빛을 회복시켜 주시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십자가 순종의 길을 택하시잖아요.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건 그런 겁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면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는 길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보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결단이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원망 한마디 멈추는 것, 시비의 말을 삼키는 것, 누군가의 짐을 함께 들어주는 것, 제가 하겠습니다. 순종하는 것. 그 작은 순종 위에 하나님께서 소원을 두시고 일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귀하게 합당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